신명기13장 일 절로 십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알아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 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내게서 가깝든지 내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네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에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것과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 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건을 다 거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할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아멘. 오늘은 신명기 십삼 장 말씀을 가지고 유혹이 올 때라고 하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로 십팔 절 말씀인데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미혹하는 자들을 제거하라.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자고 그렇게 꾀는 자는 그 누구라도 긍휼히 여기지 말고 제거하라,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명령하셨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일 절로 오 절 선지자나 꿈꾸는 자입니다. 만일 선지자나 꿈으로 점을 치는 자가 나타나서 표적과 기사를 일으키면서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숭배를 종용한다면 그를 반드시 죽여서 그들 중에 악을 뿌리채 뽑아버리라, 이렇게 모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도에서 떠나게 하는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모세는 또한 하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을 통해서 시험해 보신다, 이렇게도 말씀하셨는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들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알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순종해야 했습니다. 두 번째는 육 절로 십일 절인데 형제나 자녀나 아내나 친구들입니다. 친형제, 또 자매나 또 자녀나 사랑하는 아내나 또 목숨보다도 아끼는 친구들이라도 이들이 우상 숭배를 종용한다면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숨겨주지도 말고 반드시 죽이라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종노릇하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으로부터 그들을 떠나게 하려는 자들이기 때문인데 이렇게 단호하게 처리한다면 이런 악한 일들을 저지르는 자들이 생겨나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십이 절로 십팔 절 불량한 자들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만일 한 성읍이 이 불량한 사람의 유혹에 넘어가서 우상을 숭배한 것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그 성읍 안에 있는 주민과 가축까지 칼로 쳐서 진멸해야 했습니다. 심지어는 성읍과 전리품까지 함께 불살라 폐허를 만들고 다시는 그곳에 성읍을 건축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진노를 그치시고 자비를 베푸시고 번성케 하실 것이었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거짓 선지자에게 속지 말라. 자, 말씀을 통해서 거짓 선지자와 꿈으로 점을 치는 자들도 각종 이적과 기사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그들이 아무리 탁월한 그러한 능력을 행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고 또 말씀에 청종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죽임을 당해 마땅한 자들입니다. 거짓 종교 지도자들이 아무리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보인다 하더라도 결코 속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만민중앙교회 이재록 목사가 음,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사망했다 그래요. 이재록 목사는 여신도들을 상습적으로 성폭행한 혐의로 징역 십육 년을 선고받고 복역하다가 지난해 삼월 이후에 대장암 말기로 인한 건강 악화를 이유로 형집행 정지 상태에 있었는데 이번에 죽은 것입니다. 만민중앙교회는 어, 성도가 십만 명에 달했는데 어, 이유가 있어요. 그냥 된 건 아니고 이재록 목사가 한때 치유의 은사로 병든 사람들을 고쳤기 때문이에요. 한국교회 성도들은 기적과 이사에 어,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누가 어떤 기적을 행한다 싶으면 맹목적으로 추종을 하게 되는데 매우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탁월한 능력을 행한다 하더라도, 이적을 행한다 하더라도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지 않는다면 그는 죽임을 당해야만 하는 그런 거짓 선지자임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신앙을 판단하는 잣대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탁월한 설교가, 아무리 유능한 지도자라도 다른 신을 전하고 다른 교훈을 가르친다면 그는 거짓 선지자이고 가짜 설교가이고 또한 악한 지도자일 뿐인 거예요.
자, 저도 어, 저 역시 예외가 아니겠죠. 양떼를 잘못된 길로 인도한 목자는 특별히 엄한 징계와 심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목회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역시 하나님 사랑과 말씀 준수를 기준으로 목회자를 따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 신앙을 양보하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갈등을 피하기 위해 신앙을 양보하지 말라. 자, 친형제 또 자식 사랑하는 아내, 목숨보다 아끼는 친구들이 우상숭배를 종용할 때 인정을 베풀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숨겨주지 말라는 거예요. 돌로 쳐서 죽이라는 말은 너무 지나친 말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렇게 지나치리만큼 강력하게 하나님께서 우상숭배에 대해서 경고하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로 만일 처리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둔다면 모두가 다 공멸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신천지에 빠진 아내가 있다고 해봐요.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냥 내버려 둔다면 결국 가족들 모두 신천지에 빠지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결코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토록 강력한 경고로 인해서 실제로 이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를 종용하다가 발각되면 어, 그 누구라도, 형제라도 자녀라도 어, 그 사랑하는 아내라도 목숨처럼 사랑하는 친구들이라도 결국 돌에 맞아 죽게 될 거라는 사실을 알고 있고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면 목숨을 걸고 이렇게 우상숭배에 빠질 사람은 없었겠죠. 치러야 할 그러한 대가가 너무나 컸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경고는 강력한 예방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양보할 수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이 있습니다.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다른 것들은 백 번 양보한다 하더라도 신앙생활을 못하게 하거나 우상숭배로 이끄는 일은 단호하게 거절해야 할 것입니다. 만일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 양보한다 그러면 잠시 그 갈등을 덮어서 평안을 주지만 결국 가족 공동체를 파멸로 이끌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게 하는 유혹은 원수가 아니라 가장 가까운 가족이나 친한 친구들을 통해서 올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 대한 애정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나의 헌신과 사랑이 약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나를 거짓된 신앙으로 유혹하는 그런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그 유혹을 단호하게 물리치고 그들도 하나님을 믿고 따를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상숭배와 이단에 대해 단호하게 대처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우상숭배와 이단에 대해 단호하게 대처하라. 하나님은 유혹에 넘어가서 우상숭배에 빠진 성읍을 진멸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냥 내버려두면 우상숭배와 배교가 온 이스라엘로 확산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썩은 부위를 도려내지 않는다면 몸 전체가 썩어 가게 되는 것처럼 배교한 성읍을 도려내서 부정이 온 이스라엘에게 퍼지는 것을 차단하려는 것입니다. 닭들이 조류 독감에 걸리면 살처분을 하죠. 구제역에 걸린 소나 돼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유가 뭔가요? 내버려두면 다른 모든 가축들이 병에 걸려 죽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비슷한 일을 코로나 때 우리가 경험을 했죠. 어, 코로나 초기에 코로나 환자가 발생하면 아예 건물 전체를 봉쇄하고 방역하고 격리 조치를 시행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이월 달에 일본 요코하마항에서 출발했던 대형 크루즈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에서 엄청난 그러한 일이 벌어졌죠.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날 총 삼천칠백십일 명, 승객이 이천육백육십육 명이고 승무원이 천사십오 명이었는데 어, 이제 출항을 했어요. 그래서 일본 가고시마, 또 홍콩, 베트남, 대만 등을 거쳐서 이월 사일 날 다시 요코하마로 되돌아오는 그런 일정이었는데 일월 이십오일 날 홍콩에서 하선한 팔십 세 남성이 어, 이월 일일 코로나십구 감염자로 이제 확진된 사실이 알려대, 알려졌어요. 그래서 하루 일찍 이 배가 요코하마항으로 돌아왔는데 일본 당국이 어떻게 했습니까? 어, 코로나십구 확산을 우려해서 그 배에서 그 누구도 내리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자, 그러자, 어, 그 세계 각국에 뭐 여러 나라 사람들이 있었겠죠. 어, 그 자국 국민들을 음, 그 코로나 검시를, 검사를 실시한 후에, 어, 그 하선하도록 하라 이렇게 요구가 빗발쳤어요. 결국, 어, 일본 당국이, 보건 당국이, 어, 크루즈선 탑승객 전원에 대해서 코로나 진단 검사를 시행해서 음성 판정, 판정자를 이월, 어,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순차적으로 그렇게 하선을 시켰는데, 이, 이미 이 배 안에 그렇게 갇혀있던 사람들 가운데 코로나가 확산이 되면서 무려 칠백오 명이 이제 코로나 환자가 발생을 했고 일본과 영국 국적의 승객 여섯 명이 사망했다 그래요. 어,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지나친 그런 결정이었지만 일본 정부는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코로나 확산을 자국에 어, 들어오는 것을 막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내에 잘못된 신앙, 거짓 믿음, 이단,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내버려 두는 것은 심각한 그러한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한국 교회를 어, 또 오염시키고 있는 그런 무리들과 사상은 무엇인가 생각을 해봐요. 뭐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친절한 불가지론과 같은 종교 다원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단호하게 우리가 대처하지 않는다 그러면 교회가 공멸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이를 위해서 유명무실해진 교회 권징 제도를 되살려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영적으로 오염되지 않도록 단호하게 대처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어떤가 한번 살펴보고 나부터 영적으로 오염되거나 변질되지 않도록 늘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거짓 선지자들로 인해 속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신앙을 양보하지 않고 우리가 우상숭배에 단호하게 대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